안녕하세요, 성도님. 네, 한 주간도 잘 지내셨죠? 코이노니아 라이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의 예배와 봉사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특별히 코비드 나인틴에 맞서서 수고해 주시는 많은 분들 우리가 위해서 감사하고요. 또 기도합니다. 우리 주일 이 부 예배, 우리 영상 예배로 드리죠. 예배를 위해서 돕기 위해 수고해 주시는 많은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우리가 이렇게 준비한 예배는 유튜브 채널 TGEC TV와 페이스북으로 우리 함께 예배 드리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은 추수 감사 주일로 우리가 지킵니다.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우리가 정성스럽게 예배 드리고 또 절기 헌금으로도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우리 새싹, 새, 새땅, 우리 유초등부, 새땅, 새싹, 우리 유초등부, 그리고 새순 중등부, 새꿈 고등부에서 어, 우리 어제, 그리고 어제 어, 다 못했다면 아마 오늘까지 이어서 우리 조그만치만 우리 선물을 전달해 드릴 겁니다. 아, 이것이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기쁨이요 또 즐거움이 되고 우리 주일학교가 어, 정말 좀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귀한 또 계기가 되면 어떨까 싶은 마음입니다. 우리 예배 안내해 드릴게요. 세 번째입니다. 대표기도, 우리 성경 읽기, 특별 찬양을 우리가 영상으로 진행하고 있죠. 우리 영상 마감은 목요일까지입니다. 보내실 곳은 교회 카톡 TGEC 이곳으로 영상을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다음 주일 시월 십팔일은 우리 대표기도 정병윤 성도님, 그리고 성경 읽기는 조주미 자매, 특송은 정승권 황정희 목사 가정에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시월 이십오일 대표기도 홍효진 권사님, 그리고 성경 읽기는 이정미 자매, 특송은 모니크 성도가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번째 모임 안내 드릴게요. 우리 영상 예배를 위한 녹화가 매주 토요일 날 세 시에 있습니다. 아, 이를 위해서 또 오늘은 우리 조주의 집사님이 멀리 한국에서 또 도와주셨어요. 또 섬겨주셨어요. 음식으로 함께 해주셨는데 아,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아, 계속해서 우리 모임 안내, 우리 전교인 성경 읽기 이공이공 있는데 우리 줌 미팅으로 우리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매주 토요일 몇 시죠? 아홉 시. 저녁 토요일 아홉 시에 우리 줌 미팅으로 우리 담임 목사님과 함께하는 귀한 시간 여러분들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새순 중동, 중등부 매주일 저녁 일곱 시에, 그리고 새꿈고등부는 매주일 아, 주일 아니죠. <laughs> 매주 토요일 일곱 시. 새꿈 고등부 언제요? 매주 토요일 일곱 시에 우리 줌 미팅으로 우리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미팅에 함께 참여해 주셨으면 합니다. 우리 다섯 번째로 사업장 이전 안내 소식 전해드립니다. 우리 교회 든든한 우리 일꾼이시죠. 우리 최국주 성도님, 김미나 집사님, 우리 애니카 우리 운영하고 계시는데, 아, 시월 십육일 날 우리 새롭게 reopen 하십니다. 어, 위치는요, 아래 자막으로 우리 나가죠. 어, 또 우리 교회 주보 페이스북에도 올라와 있는데요. 어, 제가 알기로는 아보츠포드 코스코 뒤편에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쪽에 새로 이전하시는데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헌금 안내 해드립니다. 우리가 매주 헌금을 직접 와서 드리실 수도 있고 또 온라인으로 함께 하실 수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드리신 헌금은 수요일 날까지 마감하고 우리 목요일 날 우리 카톡으로 공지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셨으면 합니다. 성경 통독, 정교인 성경 읽기 이공이공 성경 통독. 이번 주에 읽을 말씀, 우리 주찬이 혹시 어딘지 아니? 빌립보서 이 장. 어, 빌립보서 이 장부터 골로새서 사 장까지 이번 주에 읽을 우리 성경 통독 말씀입니다. 하루에 한 장씩이니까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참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격려와 인증을 위한 카카오톡 투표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내가 열심히 참여하고 있다, 이런 것들을 우리 서로가 좀 느낄 수 있도록 꼭 투표해 주셨으면 합니다. 묵상과 실천. 어, 지난주에 <laughs> 영상으로 함께 했죠. 시월의 말씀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 기억나시나요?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무엇을요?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 이 시간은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마지막 찬양 소개해드리면서요. 마지막 찬양은요, 엘로힘이 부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한 년 사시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고마워하면 그 마음 가운데 감사하면서 주와 동행하는 여러분들 한 주간 승리하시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건강하십시오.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주님께 나 감사해. 선하시고 좋으신 분 주님께 나 감사해. 선하시고 좋으신 분 주님께 나 감사해. 선하시고 좋으신 분.